오늘의 지인들하고 애기들하고 이렇게 같이 왔는데, 제가 그때 여기 한번 바다 보여드려 갖고,
Kalakas pa.
야, 이거 보세요. 이거 불가사리 잡았어.
<laughs> Saking ang buo, katawan.
불가사리. 엄청 큰 불가사리. 손이 이만하니까. 이야, 근데 제가 뭐 보여드릴 거냐면, 지금 오늘 바베큐를 하는데, 이제 이거 등갈비 립하고, 요게 이제 굴인데, 저는 필리핀에서 이제 깡굴 뭐 마트에서 파는 거 좀 봤어요. 근데 여기 산지에서 이 굴을 팔더라고요. 근데 이게 날걸로는 도저히 못 먹겠고, 이 찜하고 이 구이로 한번 해서 먹어볼 건데요. 좀 이따 한번 다 한 다음에 맛있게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과일도, 새로운 과일도 하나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야, 지금 이거 집게가 어디 갔지? 이거 지금 마트에서 이 등갈비, 우리나라 한 요 정도 살려면, 제가 이제 등갈비 좋아해서 이제 마트에서 많이 사봤는데 한 2만원어치 될 거예요. 이 정도면. 이 얇은 거 한 쭉 몇 개 놓고선 만 얼마 하니까 이 정도면 2만원 될 거예요. 근데 이거 필리핀 마켓에서 얼마 주고 샀냐면 6,000원. 우리 돈 6,000원 주고 산 거예요. 이만큼은 립. 이 굴은 이만큼 여기 또 있죠. 거의 넓적한 후라이팬, 이거 공중팬, 여기에 꽉 차서 3,500원. 3,500원입니다. 예. 이제 좀 이따 다 익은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 굴을 쪘어요. 이렇게 많이 먹었는데 이거 쪄서 먹고, 이건 구운 거 구워서 먹고, 지금 얘 삐뽀이가 람부탄을 먹고 있습니다. 굴 이거 얘가 다 먹었어요. 이거. 그리고 이거 진하고
Sito, <laughs> sito.
버렸네.
Tinapon ko na.
아, 이거를 믹스해서 먹어요. 믹스해서. 그러면 좀 단맛이 나죠. 우리 과일 소주 같이. 그래 이제 끄리끄리
Gin.
진 원샷. <laughs> 오! 아, 원샷. 얘 이제 밤에 자다가 오줌 싸요. 오줌.
Ah, nagpait.
이힛, 이힛. 오줌 이힛이라고 그러는데, 옛날에 저랑 한번 술 많이 먹고 방에다가 오줌 쌌어요.
Na, isbo-isbo mo lang natin, mabartek ko naman sa.
<laughs> 립도 지금 다 먹었고, 여기 빅보이랑 메이. 메이!
Sakit tama yan, ba matumba, maguyod.
얘네 우리 부부예요, 부부. 아, 이 굴. 근데 이 굴이 한번 이렇게 해봐. 내가 까게. 이거 알을 제가 까는 걸 보여드릴게요.
진짜 사이즈가 우리나라 굴에 비해서는 굴도 아닙니다, 이거.
Ru! Bokya!
줘봐.
Wala naman.
와라. 이거 구운 거. <laughs> 이렇게 생겼어요. 이거는 너무 구웠네.
Small size.
너무 구워서 먹을 수가 없어요, 이거는. 이렇게 작아요, 굴이. 근데 이거 말고 이렇게 찜한 것도 알이 진짜 조그매요.
Hindi.
새끼 그 엄지손톱 많아요, 엄지손톱.
Wala na, wala na.
예. 비도 오고 지금 어이구, 완전히 망쳤습니다. 비도 오고 놀러 왔는데 이 조개 잡은 거 이거 지금 해금하고 있는 거예요. 아침에 이제 이거 라면에 넣어서 먹습니다.
Sarap pa ito nakaihaw eh. Wala nang kumakain.
잘 먹네요. 또 까먹. 조그만 굴을 잘 먹어요. 예. 또 그 과일이 어디 갔지? 아, 과일 이거 제가 그때 람부탄 보여드렸는데, 어이구, 어이구, 비 온다, 비 온다. 어? 몇 개만 일단 갖고 가겠습니다. 꼭 감자 같죠, 감자. 이 감자가 아니고요, 과일인데요. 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. 빨리 뛰어왔습니다. 비가 와서. 한번 보여줘. 이게 보세요. 꼭 감자 같은데 안에 까면은 어떻게 생겼냐면, 제가 이거 많이 봤는데 딱 봐도 맛없게 생겼죠, 과일이. 맛이 없게 생겨갖고 안 샀어요. 근데 맛있다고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이렇게 까지는 거예요. 이렇게 껍질이 이렇게 먹기 굉장히 편해요. 이렇게 다 까져요. 이렇게 까서 요 하얀 걸 먹는 건데 딱
마늘.
아, 선글라스 안 썼네요.
Bay natulo.
이게 딱 무슨 맛이냐면 그 자몽 아시죠? 자몽. 맛있게 잘 익은 자몽. 진짜 그 자몽이 알이 조그마잖아요, 귤처럼. 근데 자몽은 이제 크니까 좀 알이 큰데 그 자몽 알이 이렇게 하나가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딱 그 맛이에요. 자몽 맛. 근데 굉장히 잘 익은 자몽. 막 신맛이 강한 게 아니고 이거 새콤한 맛은 좀 있는데 맛있게 새콤해요. 시게 새콤한 게 아니고. 이거 이름이 뭐야?
Lansones.
크게.
Lansones.
들으셨죠? Lansones. 다음에 이거 이제 많이 먹겠습니다.
Poy, kunin mo nga yung ano dun.
맛없게 생겨갖고 여태까지 안 먹었었어요.
Yung flashlight.
예, 감사합니다.
Flashlight.